아, 그래요? 그것도 두 번의 기회가 있는 거야? 아, 그렇구나. 불갑 1회라는데요? 쭉쭉 가, 쭉쭉, 쭉쭉. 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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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. 아야! <laughs> 아, 뭐래, 뭐래. 이상한 소리 내지 마. 어? 뭐, 아, 아. 이거는 뭐예요? 창? 랜서? 랜스? 랜스? 아, 아, 아. <laughs> 관통 특성이요? 오, 게이득, 게이득. 이거를, 얘, 여기다. 새 신을 신고 뛰어보자. 활짝. 머리가 하늘까지 닿겠네. 여기서 컨좀 늘었다고요? 아, 그런 칭찬 안 좋아. 하지 마. <laughs> 칭찬하지 마. 미안해요. 하지만 칭찬 듣고 싶지 않아, 지금은. 불안하니까. 아, 잠깐만. 아, <laughs> 버리지 마. 이상한 거 버려.
아, 안 돼! 아, 잠깐만. 예병 진짜. 이게 뭐라고. 아이템 그냥 버리면 되지. 아이템이 뭐라고. 엄청 많이요. 금창을 위해 그냥 몸을 내던졌지. 뭐 먹었니? 신발 먹었네요. 벨페가 뭐예요? 밸런스, 밸런스? 밸런스 패치? <laughs> 잠깐. 양은요, 막 삼성부터 나오나? 아, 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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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. 제길. 그래도 이만큼 왔어. 이만큼 왔어, 이만큼. 아직이야, 아직. 오, 아, 아, 여기까지 왔어. <laughs> 여기까지 왔어. 여기까지 왔다고. 아니야, 아직 창 던질 때 아닌 것 같아. 아직이야. 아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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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 때가 아니야. <laughs> 와, 그 2성 금방 깬다. 1성보다? 봤어? 봤어? 아무도 못 깬다 할 때? 야, 나 진짜. 1시간 대략 몇 분, 이거 몇 분 만이죠? 10 몇 분? 40 몇 분?